사장님, 연회장 준비가 모두 끝났습니다. 오늘 특별히 준비한 브이아이피룸은 어떠셨습니까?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삼 년 동안 했던 일입니다. 전 이 일이 부끄럽지 않았어요. 제 딸을 키우기 위해 당당하게 땀 흘려 번 돈이니까요. 하지만 여러분은 이런 제 모습을 보며 손가락질 하셨죠. 이제 전 이 호텔의 주인이 됐습니다. 같은 사람인데 이상하죠? 작업복을 입었을 때는 막노동자라고 무시하더니 이제는 모두가 고개 숙이고 인사하는 걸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보, 내가 잘못했어. 이제 우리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그 여자분과 얼른 결혼하세요. 아이도 있으니까요. 이혼 서류는 이미 법원에 접수했습니다.
인생은 마지막 오 분을 보고 판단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마흔둘 강지원입니다. 제 인생의 전환점은 삼 년 전 어느 봄날 아침에 찾아왔습니다. 평생 저를 위해 사셨던 엄마가 갑자기 돌아가셨다는 연락을 받았거든요.
엄마, 퇴근하고 전화할게요.
그래, 오늘도 힘들지 말고.
저 이제 일 잘하는데 뭐.
우리 딸, 이제 제법이네.
엄마의 마지막 웃음소리가 이렇게 귀에 남을 줄은 몰랐습니다. 다음 날 새벽, 갑자기 걸려온 전화 한 통에 제 세상이 무너졌습니다. 장례식장에 도착했을 때 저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얀 국화꽃 사이에 노인 엄마의 영정사진을 보는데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시어머니는 장례식장에서조차 저를 모진 말로 대하셨습니다.
아니, 초상집에서 체면도 없이 그렇게 큰 소리로 울면 어떡하니? 조용히 좀 해.
딸아이가 제 치마를 붙잡고 울었습니다.
엄마, 외할머니 안 가시면 안 돼요?
그래야만 한단다.
나도 울고 싶은데 할머니가 시끄럽다고 하시니까 못 울겠어요.
그때였습니다. 중절모의 고급 양복을 입은 한 신사가 빈소에 들어오셨습니다.
혹시 강지원 씨입니까?
네, 맞습니다만.
지원아, 오랜만이구나. 내가 너의 아버지야.
삼십 년입니다. 제가 태어나서 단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아버지를 그날 처음 만났습니다. 그것도 엄마의 장례식장에서요.
이런 날 농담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태어난 날 병원 앞에서 찍은 사진이다.
아버지는 지갑에서 바랜 사진 한 장을 꺼내셨습니다. 갓 태어난 아기를 안고 있는 엄마의 모습이었습니다. 엄마가 한 번도 보여주지 않았던 사진이었죠.
그때 나는 멀리서 이렇게라도 너희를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아버지는 더 많은 사진을 보여주셨습니다. 빨간 책가방을 메고 초등학교에 입학하던 날의 제 모습, 중학교 운동회에서 달리기 하던 모습, 고등학교 졸업식 날의 모습까지 다양했어요.
널 포기한 적은 없었어.
다만 내가 나타나면 내 생활이 더 힘들어질까봐.
하지만 저는 그날 아버지를 차갑게 대했습니다. 삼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수없이 상상했던 아버지와의 만남이 하필 엄마의 장례식장에서 이루어지다니요. 가장 힘들 때 곁에 없었던 분이 제가 가장 의지하던 사람을 잃은 날 나타나셨으니까요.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지원아.
죄송하지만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장례 준비할 게 많아서요.
그렇게 등을 돌린 채 전 다시 제 자리로 그 고통스러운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매일 새벽 네 시에 일어나 시부모님 아침상을 차리고 작업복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줄눈 시공 일을 시작한 지 삼 년째였죠.
또 나가니? 아침밥도 못 먹이고 애는 어쩌려고 그러니?
시어머니는 매일 아침 그렇게 한마디씩 하셨습니다. 하지만 달리 방법이 없었습니다. 남편은 사업 실패 후 빚쟁이들에게 쫓기다가 술로 세월을 보내기 시작했으니까요. 매일 새벽 딸아이는 제가 준비하는 도시락을 물끄러미 바라봤습니다.
엄마, 오늘은 점심에 뭐 먹어?
오늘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소시지 꼬치랑 달걀말이야.
와, 근데 엄마는 언제 먹어요?
엄마는 일하면서 먹을 거 따로 싸뒀어.
거짓말이었습니다. 제 점심은 현장에서 라면 하나로 때우는 게 전부였죠. 하지만 딸아이 도시락만큼은 정성껏 챙겨주고 싶었습니다. 어느 날은 학교 참관 수업이 있다고 했습니다.
엄마, 다른 친구들 엄마 아빠는 다 오신대요.
미안해. 엄마가 일을 빠질 수가 없어서.
알아요. 전 우리 엄마가 슈퍼히어로니까 다른 중요한 일 하러 가시는 거죠?
그날 밤 딸아이 책상에서 일기장을 발견했습니다.
우리 엄마는 슈퍼히어로다. 낮에는 힘든 일도 다 해내시고 밤에는 나한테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밥도 해주신다. 나도 커서 엄마처럼 멋진 사람이 될 거다.
딸아이의 일기를 읽으며 눈물이 났습니다. 제가 슈퍼히어로라니요. 그저 하루하루 버티며 사는 평범한 엄마일 뿐인데 그런 마음을 달래며 잠들려는데 술 취한 남편이 들어왔습니다.
여보, 오늘은 일찍 들어오셨네요.
시끄러워. 돈이나 좀 줘봐.
어제 다 드렸잖아요. 이제 월급 받으려면 이 주나 남았는데.
당신 때문에 내가 이 꼴이야. 돈 없으면 나가서 더 벌어오든가.
이런 날들의 연속이었습니다. 매일 밤 취해서 들어오는 남편을 보며 참 많이 울었습니다. 명절 때면 시댁의 차별은 더욱 심해졌습니다.
큰 며느리는 좋은 집안에서 잘 배워서 그런지 차례상도 예쁘게 잘 차리네. 넌 그렇게 엉성하게밖에 못하나?
설날 아침 시어머니의 말씀에 저는 꾹 참고 웃어넘겼습니다. 큰 며느리는 자기 일 다 해놓고 휴대폰만 보고 있는데도 시어머니는 제게만 이것저것 시키셨죠.
예, 김치 좀 썰어 와봐.
아니, 그렇게 굵게 썰면 어떡해. 에휴, 내가 할게.
부엌에서 혼자 울고 있는데 딸아이가 들어왔습니다.
엄마, 울지 마요. 나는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예쁘게 요리하는 것 같은데?
명절이 끝나고 남편은 또 도박 빚 때문에 폭발했습니다.
여보, 통장에 있는 돈 다 어디 갔어요?
시끄러워. 내가 갖다 쓴 걸 가지고 뭐라 하는 거야?
그 돈은 딸 학원비랑 생활비인데.
남편은 술에 취해 물건을 집어 던졌고 저는 딸아이를 데리고 화장실에 숨어야 했습니다.
엄마, 아빠 또 저래.
괜찮아, 우리 딸. 무서웠지? 이제 곧 잠드실 거야.
그러던 어느 날 남편 핸드폰에서 문자를 발견했습니다.
오빠, 오늘은 꼭 와줘. 우리 아기가 움직이는 게 느껴져.
그날 저녁 일을 마치고 버스를 타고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시내 백화점 앞을 지나는데 남편이 보였습니다. 어떤 여자의 배를 감싸 안고 웃고 있었죠. 일주일 후 아버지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지원아, 시간 괜찮으면 잠깐 만나지 않을까?
아직은 마음의 준비가 안 됐습니다.
그래, 서두르지 않아도 돼. 대신 이것만은 받아줬으면 좋겠구나.
택배로 도착한 건 낡은 가죽 앨범이었습니다. 그 안에는 제 인생의 순간들이 가득했습니다. 초등학교 운동회 날 달리기 하는 모습, 중학교 입학식 날 교복을 입은 모습, 고등학교 졸업식 날의 모습까지. 모든 사진 뒤에는 아버지의 글씨로 날짜와 상황이 적혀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오월 십일 지원이가 달리기에서 일 등을 했다. 정말 잘 뛰더구나. 이천 년 삼월 이일 고등학교 입학식. 교복이 참 잘 어울린다.
한 장 한 장 넘길 때마다 아버지의 마음이 전해져 왔습니다. 제가 힘들 때마다, 기쁠 때마다 늘 그 자리에 계셨던 거죠. 마지막 장에는 제가 작업복을 입고 현장에서 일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여름 지원이가 땀 흘려 일하는 모습. 미안하구나. 이제는 아빠가 널 지켜줄게.
그때 아버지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처음으로 저를 호텔로 부르셨죠. 출근하기 전이라 작업복 차림 그대로였습니다. 호텔 로비에 들어서는데 직원들의 눈초리가 따가웠습니다.
죄송하지만 이쪽은 투숙객 전용입니다.
괜찮습니다. 사장님께서 부르셨어요.
브이아이피 라운지에서 아버지를 만났습니다. 창 너머로 도시가 한눈에 보였습니다.
이 호텔을 포함해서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내게 상속하려고 한다.
예?
무슨 말씀이신지?
보스턴에 본사를 둔 호텔 체인이야. 이제 내가 모든 것의 주인이 될 거다.
그날 이후 시어머니 칠순잔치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예, 너도 알지? 다음 달이 내 칠순이야.
시어머니는 마치 오래전부터 준비해 오셨다는 듯 이것저것 자료를 펼쳐 보이셨습니다.
큰 집은 롯데호텔에서 한다는구나. 뷔페 말고 풀코스로 하고 축하 공연도 불러들인대. 작은 집도 호텔에서 한다면서?
저는 속으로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벌써 한 달째 매일 아침 식사 때마다 다른 집 얘기만 하시는 거였죠.
어머님, 호텔은 좀 무리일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아이고, 며느리가 무슨 돈 얘기를 해. 큰 며느리는 벌써 예약금도 걸었다며? 하긴 판사 며느리니까 그 정도야 껌값이지.
시어머니는 다른 집 자랑을 하시다가 저를 곁눈질로 보셨습니다.
근데 너네 큰집 며느리가 그러더라. 요즘은 부모님 회갑이나 칠순 때 호텔에서 안 하면 자식들 수준이 다 보인다고. 너도 알지? 이웃들이 다 지켜보고 있는데 체면이 있지.
이런 압박은 매일 계속됐습니다. 아침 식사 때마다, 심지어 제가 일하러 나갈 때도 끊임없이 말씀하셨죠.
작은 집은 임피리얼 팰리스에서 한다는데 우리만 초라하게 할 순 없잖니. 그 동네 이씨 집은 손자 돌 때도 특급 호텔에서 했다면서.
그러던 어느 날 큰 집 식구들이 모여 식사를 하는 자리였습니다.
어머, 작은 엄마네는 어디서 하시기로 했어요?
아직 정하지도 못했다니까. 내가 얼마나 속이 타는지.
에이, 작은 어머님 그러지 마시고 저희가 예약한 롯데호텔은 어떠세요? 제가 지배인님이랑 얘기해 볼게요.
큰 며느리의 말에 시어머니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어머, 우리 큰 며느리 덕분에 체면 좀 살리나 보네. 지원아, 너도 큰 집 며느리한테 고맙다고 해야지.
저는 그제야 입을 열었습니다.
괜찮습니다. 제가 아는 호텔이 있어서요.
뭐, 내가 무슨 호텔을? 설마 웨딩홀 같은 데는 아니겠지?
아니요. 시내에서 제일 좋은 특급 호텔입니다.
순간 식탁이 조용해졌습니다. 큰 며느리가 픽 웃으며 말했습니다.
작은 어머니, 거긴 일반 웨딩홀하고는 차원이 다른 곳이에요. 예약금만 해도 천만 원이 넘는데.
예, 너 설마 아들 카드로 돈 끌어쓰려는 거 아니지? 우리 아들 지금 도박빚 갚느라 정신도 없는데.
시어머님 말씀에 큰 집 식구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걱정 마세요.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뭘 알아서 해. 내가 벌써 몇 달째 월급도 못 받았다면서. 그 돈이면 차라리 큰 집이랑 같이 하는 게.
어머님, 제 말 믿어보세요. 이번엔 제가 어머님 체면 세워드리고 싶습니다.
그날 밤 시어머니는 친구들에게 전화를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나, 우리 작은 며느리가 갑자기 특급 호텔을 예약했다나 봐. 뭔가 이상하지 않아? 설마 사채라도 쓰는 건 아니겠지?
드디어 칠순잔치 당일이 됐습니다. 시어머니는 아침부터 분주하셨습니다.
예. 호텔에 꽃이랑 현수막은 다 준비됐대. 큰집 며느리가 그러는데 포토존도 있어야 된다던데.
걱정 마세요. 다 준비돼 있습니다.
에이, 내가 뭘 알아서 큰 며느리한테 전화해서 물어보게.
하객들이 도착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 친구분들이 호텔 로비에 들어서며 연신 감탄사를 내뱉었습니다.
어머나, 여기가 그 유명한 호텔 아니야? 작은 며느리가 여길 어떻게?
글쎄 말이야. 아까 큰 며느리한테 물어보니까 자기들도 여기 예약하고 싶었대. 근데 육 개월 전부터 예약이 다 찼다나 뭐라나.
시어머니는 친구들 앞에서 저를 소개하면서도 불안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우리 작은 며느리가 이번에 큰 마음 먹었나 봐. 걱정이야, 솔직히.
에이, 사장님이랑 아는 사이라도 되나 보지.
설마 저 며느리 지금 공사장에서 일하는데.
그때였습니다. 제가 작업복 차림으로 로비에 들어섰죠. 하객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저게 누구야?
아니, 저런 차림으로 특급 호텔에 들어오면 어떡해.
시어머니가 얼굴이 새빨개져서 저를 한쪽으로 끌고 갔습니다.
너 미쳤니? 왜 이런 옷차림으로 와서 날 망신 주는 거야?
바로 그때 호텔 지배인이 다가왔습니다.
사장님, 연회장 준비가 모두 끝났습니다. 오늘 특별히 준비한 브이아이피룸은 어떠셨습니까?
시어머니의 얼굴이 백지장처럼 하얗게 변했습니다. 하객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일었고 친구분들은 눈을 동그랗게 뜨고 저를 바라봤습니다.
지배인님, 지금 누구한테 하시는 말인가요?
아, 실례했습니다. 어머님 모르셨나요? 저희 호텔은 작은 사모님 소유입니다.
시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그때 큰 며느리가 달려왔습니다.
작은 어머니, 이게 무슨 일이세요? 설마.
그래요. 제가 이 호텔 주인입니다. 아니, 정확히는 이 호텔을 포함해서 보스턴에 본사를 둔 호텔 체인의 상속자고요.
친구분들이 하나 둘 자리를 피하는 사이 남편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의 뒤에는 뱃속의 아이가 훨씬 커진 그 여자가 따라 들어왔죠.
오빠, 여기가 맞아? 아니, 이 호텔이면 예약하기 힘들다고 했잖아요.
순간 연회장이 쥐죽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남편은 제 눈을 피했고 시어머니는 그제야 상황을 파악하고 손사래를 치셨습니다.
지원아, 내가 몰랐구나. 이렇게 대단한 며느리였는데 내가 미안해.
어머님, 그동안 못 드린 말씀이 있는데 이제는 해야 할 것 같네요.
연회장 한가운데 서서 저는 마이크를 들었습니다.
어머님, 기억나세요?
제가 매일 새벽부터 나가서 일하고 몸이 부서져라 일해서 번 돈으로 생활비를 가져다 드렸을 때요. 어머님은 그 돈을 받으시면서도 이웃들한테는 우리 며느리는 막일을 해서 창피해서 말도 못하겠다고 하셨죠.
시어머니는 고개를 숙이셨습니다.
설날에 큰댁 식구들 오셨을 때도 손님들 앞에서 저보고 막노동이나 하는 며느리라 예의범절도 모른다고 하셨죠. 그때 전 화장실에서 혼자 울었습니다.
하객들이 숨을 죽였습니다.
심지어 제 딸이 유치원에서 우리 엄마는 슈퍼히어로야. 힘든 일도 다 해내시거든. 이라고 자랑했다고 들었을 때 어머님은 뭐라고 하셨죠? 너희 엄마는 막일이나 하는 사람이야. 자랑할 게 못 돼 라고요.
시어머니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때 남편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여보, 내가 잘못했어. 이제 우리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당신도 할 말 있으세요? 제가 일하고 들어올 때마다 일한다고 밖으로 돌아다니더니 바람이라도 났나 의심하고 폭행했던 사람이 누구죠? 그러면서 당신은 다른 여자랑.
남편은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연회장 스크린에 사진 한 장이 떴습니다. 작업복을 입고 일하는 제 모습이었죠.
이게 바로 제가 삼 년 동안 했던 일입니다. 전 이 일이 부끄럽지 않았어요. 제 딸을 키우기 위해 당당하게 땀 흘려 번 돈이니까요. 하지만 여러분은 이런 제 모습을 보며 손가락질 하셨죠.
다음 사진이 떴습니다. 제가 호텔 사장실에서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이제 전 이 호텔의 주인이 됐습니다. 같은 사람인데 이상하죠? 작업복을 입었을 때는 막노동자라고 무시하더니 이제는 모두가 고개 숙이고 인사하는 걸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꺼냈습니다.
지원아, 내가 잘못했다. 이제라도 다시.
어머님, 이제 와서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전 오늘 이 자리가 끝나면 딸과 함께 보스턴으로 떠납니다. 아버지께서 저희에게 새로운 삶을 주셨거든요.
그리고 남편을 향해 말했습니다.
그 여자분과 얼른 결혼하세요. 아이도 있으니까요. 이혼 서류는 이미 법원에 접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객들을 향해 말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가 시어머님 칠순잔치이자 제 작별 인사가 될 것 같네요. 그동안 막노동자라고 손가락질 하셨던 그 며느리가 이제는 이 호텔의 주인이 되어 인사드립니다.
연회장을 나서는데 아버지가 문 앞에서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지원아, 잘했다.
아버지는 제 어깨를 토닥이셨습니다. 그리고 손녀의 머리를 쓰다듬으셨죠.
우리 이제 가자.
그날 저녁 저희는 인천공항으로 향했습니다. 비행기를 타기 전 아버지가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후회되지 않니?
아니요, 이제는 정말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어요.
내가 그동안 많이 힘들었구나.
아버지, 이제는 괜찮아요. 아버지가 계시잖아요.
그로부터 일 년 아버지는 췌장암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그 짧은 시간 동안 아버지는 저희 부녀에게 평생 잊지 못할 행복을 주셨습니다. 딸아이는 이제 미국 학교에서 제일 잘 나가는 학생이 됐어요. 영어도 못하고 친구도 없어서 처음엔 많이 힘들어했지만 지금은 의사가 되겠다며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Mom, I got accepted into the science program.
정말 우리 딸 최고다.
가끔 사람들이 묻습니다.
그동안의 일은 다 잊으셨어요?
전 이렇게 대답합니다.
잊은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 시간이 있었기에 지금의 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때의 고통이 있었기에 이제는 다른 사람의 아픔도 이해할 수 있게 됐죠.
이제 전 보스턴에서 호텔을 운영하면서 제 경험을 살려 어려운 처지의 여성들을 돕는 재단도 만들었습니다. 누군가의 딸이자 아내이고 며느리이기 전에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존중받는 세상을 만들고 싶어서요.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꼭 기억해 주세요. 우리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새로운 시작은 언제나 가능하다는 것을 아버지께서 제게 그러셨죠.
인생은 마지막 오 분을 보고 판단하는 거야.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마지막 오 분이 아닐 수 있습니다. 저처럼 아픈 과거가 있더라도 우리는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